자, 우리 함께 25절까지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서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훌륭한 왕들이 많이 있고 악한 왕들도 많이 우리가 살펴보고 있지만, 그러나 아무리 훌륭한 왕이라고 하여도 꼭 완벽하지는 않은 걸 발견을 하게 돼요. 히스기야 같은 경우에도 예배와 찬양과 개인적인 기도의 응답과 치유가 다 있었지만 그래도 유월절을 지키는 모습에서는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였었고, 또 그 누구보다도 훌륭하게 하나님 앞에 어려서부터 헌신하고 종교를 개혁하고 수고하였던 오늘 요시야 왕도 마지막에 잠깐 방심한 것 때문에 그의 생명이 마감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사건은 열왕기에도 잘 기록이 되어 있는 그런 내용인데 열왕기에는 아주 짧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애굽 왕 느고가 올라왔다가 므깃도에서 요시야를 죽이니라. 그렇게 한 세 절밖에 나와 있지 않은데 오늘 역대하에는 좀 더 자세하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애굽 왕 느고가 이 갈대아 사람들, 즉 앗수르를 치러 올라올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자, 누구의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아니 그렇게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을 잘하였던 요시야 왕이 애굽 왕 느고가 올라와서 앗수르를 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았다고요? 몰랐다고요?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게 되었던 거죠. 오늘 말씀도 20절에 어떻게 시작합니까? 이 일이 있은 후 뭡니까? 예배 잘 드리고요. 유월절을 제대로 성수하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제사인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제사 중에 제사인 유월절 1월 14일부터 8일 동안 무교절까지 정확하게 지키고 하나님 너무 기뻐하시는, 오늘날로 말하면 큰 절기를 사순절을 끝냈다든지 또는 부흥성회를 한 주간을 끝냈다든지 은혜가 충만한 때를 말하는 게 이 일 후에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중요하게 조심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 은혜 충만하게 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내가 예배에 승리하고 기도를 마무리하였다 할 때를 조심하라는 거예요. 막 뭔가 보이고 들리고 하나님 함께 하시고 막 너무 능력이 충만하고 기쁨이 가득할 때, 그때가 교만이 들어오기 딱 좋은 때입니다. 이 일 후에 20절에 성전의 모든 것을 다 마친 후에 예배도 잘 드렸어요. 은혜도 받았어요. 말씀도 읽었다고 상도 받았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다 했어요. 그리고서는 하나님의 뜻을 몰라요. 애굽 왕 느고를 보내서 저 유브라데 강가에 침략해 들어온 앗수르를 멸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애굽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할 겁니까? 이스라엘은 군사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그래서 남쪽에 있는 애굽을 통해서 느고 왕을 하나님이 감동시키셔서 앗수르를 치러 올라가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모르고 몇 명 되지 않는 이 요시야가 군대를 데리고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도 잘 마쳤고 유월절도 잘 지켰고 아주 은혜가 충만한 상태에서는 내가 이길 수 있다라고 나섰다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이 되고, 또 심지어 하나님 살리게 하기 위해서 느고 왕에게 요시야 왕이여 당신 피하라는 말까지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돌이켜 도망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일반 병사로 위장을 하고 일반 병사의 옷을 입고 병거에서 싸우다가 화살이 날라와 꽂혀요. 그래서 그 병거에 내려서 이제 짐을 나르는 작은 병거에 그를 누이고 임금 왕궁으로 옮겨갔는데 벌써 죽어 있더라라는 거예요. 이 위대한 왕이 이렇게 죽어야 합니까? 은혜 받고 예배를 회복했고 종교개혁하고 우상을 물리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유월절을 처음으로 사무엘 이후에 한 번도 제대로 지킨 적이 없었던 하나님 너무 기뻐하시는 우리를 애굽에서 탈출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절기를 처음으로 제대로 지켰다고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셨던 왕이 왜 화살에 맞아 어이없이 중상을 입고 피를 흘리고 죽게 되었을까? 요시야 왕이 얼마나 훌륭한 왕인데 그렇게 안타깝게 죽게 되었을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교만. 교만 때문이었던 거예요.
교만은요, 오히려 내가 주일 성수도 잘 제대로 하지 못하고 주님의 일에 열심히 하지 못한다 할 때는 오히려 마음에 겸비함이 생길 수가 있어요. 주님, 이런 못난 죄인 나 어떡합니까? 나도 주님의 일에 열심히 하게 하시고 훌륭히 주님을 섬기게 하옵소서라는 마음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나 언제 이런 요시야 왕과 같은 하나님의 음성이 느고를 통해 들려도 거부하는 일이 나타나게 되느냐? 은혜 충만할 때예요. 모든 일이 다 잘 되고요. 돈도 잘 벌리고 아이들도 잘 되고 은혜가 충만할 때 오히려 하나님도 거부할 수 있는 교만이 찾아오게 되더라는 거예요. 오늘 적어도 이 주일 아침 기도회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 귀한 하루를 구별해서 일주일 중에 이 하루를 너무나도 구별해서 하나님께 아침부터 기도하며 드리는 여러분들에게는 아무리 하나님이 이 주일 새벽을 지키게 하셨어도 절대 그렇지 못한 자들 바라보거나 나를 바라보면서 교만함이 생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기회 주셨기 때문에 불러주셔서 이 시간도 지킬 수 있게 된 것이고, 여러분 마음속에 교만함이 오면 절대 안 돼요. 넘어져요. 듣지 아니하고 라고 그래서 요시야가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인데 듣지 아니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화살이 날아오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겸비하셔서 오늘도 가장 복된 날로 하나님 2월달의 마지막, 오늘 23일이지만 마지막 주에 아름답게 잘 지키고 또 주님 주시고 시작하게 하시는 사순절도 은혜 가운데 말씀 안에서 기도 안에서 잘 성수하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신 은혜였음을, 받은 은혜를 세어보아라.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세어보았던 주님이 인도하신 것임을 기억하는 그런 복된 주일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